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에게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도 한 사람의 주주로서 지금 우리 주가 상황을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머리로는 우리 기업이 정말로 좋은 기업이고 앞으로도 우상향할 기업이기 때문에 결국에 우리 제자리 찾아서 다시 올라간다는 거 머리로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가슴이 너무나도 답답합니다. 왜 당장의 주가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고 가까스로 육십일선에서 하락은 멈췄습니다만은 제대로 된 반등조차도 나오지 않으니까 너무나도 답답한 나머지 그냥 이거 지금 팔아버리고 당장에 올라가는 뭐 삼성이라도 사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마저 듭니다. 다만 여러분들 우리의 이 불안하고 답답한 것은 어디까지나 감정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감정이 아니라 명확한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다시 지금 이 자리에서 멋지게 큰 상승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알고 계시듯이 우리 유한양행 지금 당장도 우량하고 실적 잘 나오는 기업이지만 앞으로는 더 잘 될 기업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우리가 앞으로 온전하게 수익금 제대로 챙겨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확실하게 기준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 유한양행 물론 기업이 좋아서 계속 올라갔죠. 하지만 온전하게 실적만 가지고 움직이진 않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두 가지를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첫 번째, 노란색 화살표, 두 번째 파란색 화살표. 이 두 개가 각각 의미하는 게 무엇이다? 유한양행의 주가를 실질적으로 들어올리고 끌어내리고 있는 큰 손들, 속된 말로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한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차트는요, 유한양행의 주봉입니다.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뭐를 설명드릴 거냐, 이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우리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끌어내려 왔는지 우리가 지나간 역사를 통해 보면 한 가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유한양행 작년에요, 주가 정말로 크게 올라갔죠. 오만 원, 육만 원짜리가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라갔죠. 왜 올라갔습니까? 기업이 좋아서 올라갔습니까? 정말로 그게 전부입니까? 그러면 왜 작년 시월 달에 떨어졌습니까? 왜 우리 유월 달까지 박살났습니까? 기업이 좋아서 올라갔다고요? 그럼 기업이 안 좋아서 떨어졌다는 겁니까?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 좋아질 기업인데 왜 주가는 계속 올라가진 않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겁니까? 우리가 실질적으로 앞으로도 그리고 지나간 과거를 통해서도 제대로 수익 보려면은 뭐를 따져봐야 됩니까? 바닥과 고점이요. 왜? 주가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작년 차트를 통해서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요, 작년 팔월 달부터 작년 시월 달까지 우리 주가가 칠만 원짜리가 두 달 만에 두 배가 올라가서 떨어진 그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방금 전에 설명드렸습니다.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각각 무엇이다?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한 자리, 팔고 나간 자리라고요. 자, 여기까지 설명 들으시면은 제가 다 지나가고 나서 끼워 맞추는 것처럼 느끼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증명부터 하겠습니다. 정말로 저 흔적들이, 정말로 세력들이 우리 주가를 움직이고 있다. 그러면은 저 자리, 그죠? 작년 구월달, 시월달에 여러분들과 함께 했어야죠. 정말로 주가 올라갈 거 알고 있었으면은 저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올라갑니다, 떨어집니다 했어야죠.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제가 작년 구월달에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구월 이일이 여러분들 어떤 자리인지 기억하십니까? 바로 이 자리입니다. 어떤 자리입니까? 세력이 바닥 잡고 주가를 십사만 원까지 올려놨습니다. 자, 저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제 팔 준비해야 돼요. 나는 있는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바닥일 때는 바닥입니다. 고점일 때는 고점입니다. 지금 뭐야? 고점은 안 나왔지만은 준비해야 된다. 남들 이제 유한양행 백만 원 간다 환희하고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야 된다고. 어떻게 하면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 수 있습니까? 세력이랑 같이 공포에서 노란색 가사표에서 잡으세요. 그리고 올라가서 세력이 슬그머니 팔고 나갔대 파란색 가사표에서 잘 팔고 나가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도 뭐 할 수 있어요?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 세력이 팔고 나감으로써 시세 끝났습니까? 아니죠. 다시 바닥 잡아서 들어 올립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저 자리에서도 여러분들과 저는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들과 유한양행의 바닥부터 고점까지 역사를 함께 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자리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께 뭐를 설명드리고 있냐? 우리가 작전 세력을 따라가면 아무리 주가가 많이 떨어져도 조정을 받아도 수익 볼 수 있다는 사실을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수익 볼 수 있다는 그 사실을 과거 역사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지금 자리랑 작년 구월 십구일 이 자리랑 똑같은 자리입니다. 어떤 점에서 똑같습니까? 들어보시면 압니다. 지금 손실 보면서 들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지난번에 재방송 미리 챙겨보셔가지고 위에서 잘 팔고 오늘 타점만 기다리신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어떤 분이 되셨건 간에 지금 자리 내가 유한양행을 보유를 안 하고 있다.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못 사시면 내일부터라도 이거 잡으셔야 돼요. 여러분, 자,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나서 결국 주가는 어디까지? 십육만 원에 넘어가서 세력이 팔고 나감으로써 우리 작년 시월달 시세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세력이 팔고 나가면 주가는 귀신같이 박살이 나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는 지금 자리 똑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칠월달에 팔고 나간 세력이 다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저희랑 같이 잘 팔고 오늘 이 타점만 기다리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는 내가 지금 유한양행에 보유를 안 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보유를 안 하신 분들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지금이 십일만 원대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감히 한 말씀 드립니다. 오늘 못 잡으셨으면 내일 아침에라도 잡으십시오.
저랑 같이 바닥부터 잡고 고점까지 이번 팔월달 구월달 시세도 함께 합시다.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력들이 팔고 나갈 때까지, 바닥 잡았으니 팔고 나갈 때까지 우리 이번 팔월달 바닥이 드디어 나온 겁니다. 상승으로 향한 변곡점이 드디어 나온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 계속 뭐를 말씀드리냐, 어떻게 해야 이 좋은 유한양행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지 그 방법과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번 팔월달이나 구월달에 주가가 정말 올라가서 전고점 넘어가서 뭐 십오만 원, 십육만 원 가서 세력들이 또 팔고 나갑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제 우리는 알 수 있죠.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 떨어지기 전에 고점에서 잘 팔고 나가면 돼요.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구분하기 어려우시면 제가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에 제 연락처 공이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 아직도 제 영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밑에 구독 버튼부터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저는 제 영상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이런 타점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대신에 무료로 알려드려요. 영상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위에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연락처 제가 일일이 제가 기록해뒀다가 타점 나올 때, 오늘 제가 아침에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알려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우리가 겪게 될 다음번 매도 타점도 똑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거는요, 우리가 지난번 칠월 달에 했던 것처럼 앞으로 팔월 달, 구월 달까지 이어질 다음번 상승도 온전하게 챙겨가는 겁니다. 여러분이 잘 돼야 제 유튜브가 잘 됩니다. 그게 유튜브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구독자랑 같이 성장해야 의미가 있어요. 결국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 한마디로 요약하면 무슨 말이라는 겁니까? 우리가 지금 자리 다시 수익 보기 위해서는 세력들 얘네들 들어가고 나간 자리, 이 수급을 따라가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는 겁니다. 물론 실적 중요하죠. 차트 이론 중요하죠. 하지만 실적 따져가지고 이 주가가 왜 떨어지는지 설명할 수 있습니까? 실적은 우리한테 본질 가치를 알려줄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주가는요, 본질 가치만 가지고 움직이지 않아요. 지나간 역사가 그걸 증명합니다. 분명히 우리 유한양행의 본질 가치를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우상향하는 중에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저평가와 고평가 구간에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입니다. 이게 뭡니까? 파동이론이죠. 그럼 우리는 본질 가치는 본질 가치대로 두고 우리는 뭘 하면 됩니까? 저평가 구간 바닥에서 사가지고 고점에서 수익 잘 보면 되는 겁니다. 그 기준은 누가 정하니까? 세력이 정하고 있으니까. 즉 우린 지금 자리 수익 보기 위해서는 누구를 따라가자? 세력을 따라가자는 얘기죠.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우리가 앞으로도 이런 세력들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지, 세력들은 어떻게 작전하고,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의 타점 어떻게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지 그 일련의 과정 공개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여러분들께 예시를 들어서 이런 세력들 타점에 대한 이론과 기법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뭐를 말씀드릴 거냐. 그래서 이번 시세 바닥을 잡았으니 구월 달까지 얼마나 더 올라갈 건지 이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 최대한 상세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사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사월 달에 이만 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십삼만 원 갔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팔만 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칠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팔만 오천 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구월 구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팔만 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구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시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팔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시월 달에 여기 시월 팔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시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시월 이십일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다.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어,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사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이십사 년 사월인데 태성이는 여섯 배 같지만 얘는 삼천 원짜리가 사만 삼천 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열세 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져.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삼천 원짜리 벌써 어디 사만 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십 퍼센트 막 오 퍼센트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이십, 삼십 퍼센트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시월 십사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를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시월 이십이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삼십 분, 한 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뭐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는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아홉 시부터 십오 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백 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백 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유한양행 분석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신 분들은 왼쪽 구독, 오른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랑 같이 중심 잡고 팔더라도 제 값은 받아갑시다. 자, 결국에 우리 이 좋은 기업 유한양행의 주가를 온전하게 수익금 챙겨가기 위해서는 누굴 따라가는 게 최선이라고요? 우리 주가를 실질적으로 들어 올리고 또 끌어내리고 있는 세력들, 이 양반들 따라가는 게 최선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최대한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에 이 세력들을 따라가야 수익 볼 수 있고 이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가 얼만가, 기간을 당장 이번 팔월달 이 주로 잡으면은 이 주 안에 여러분들 얼마? 여기서 십삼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전고점을 넘어가진 못하고 이게 저항대까지 딱 걸칠 거예요. 앞으로 이 주 안에 십삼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구월달까지 한 달 더 보시면은 이 주가 십육만 원까지 더 갑니다. 그리고 시월달까지 여기서 추석 때까지 두 달을 더 보시면은 잠정적인 목표가 십팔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달이 넘어가면은 계산에 오차가 좀 많이 발생해요. 중요한 건 말입니다. 지금 자리 바닥이 잡혔고 그냥 가만히 들고 있어도 전고점까지는 앞으로 한 달 이내에 넘어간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럼 지금 자리 뭐 해야 돼요? 용기 내서 잡으세요. 저랑 같이 추가하면서 잡읍시다. 오늘 못 잡으신 분들 제가 내일 아침에라도 잡으실 수 있게 구체적인 타점도 직접 알려드릴 테니까요. 나는 얼마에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에 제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 육이칠구로 방아 두 글자 적어서 한 통씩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만 가지고는 이런 분봉 타점 같은 거는 잡아드리기 어려우니까, 왜 실시간으로 움직이거든요. 그런 타점들은 여러분들께 문자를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디까지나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시면 되고요. 다만 매수 타점은 살짝 늦어도 돼요. 오늘 못 잡으셔도 내일이라도 잡으시고 내일 못 잡으시면 다음 주에라도 잡으면 됩니다. 왜? 우리 칠월 달에 보세요. 바닥에서 못 사도 육십일선 넘어가고 나서 와 십일만 원, 십이만 원 가서 잡아도 돼요. 뭐만 하면 됩니까? 매도만 제때 하면은 문제가 없어요. 수익 보는데 문제 없습니다. 매도만, 타점만 잘 볼 줄 알면은 전혀 문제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결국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매도 타점입니다. 이 세력들이 잠정적으로 당장 구월 달까지 여기서 한 십육만 원까지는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말은 여러분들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 주가 구월 달에 십육만 원 가서 한번 떨어질 가능성도 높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번 칠월 달에 겪어본 것처럼 말입니다. 세력이 매집해서 들어올린 다음에 팔고 나가면서 떨어지고 매집해서 들고 올린 다음에 한 십육만 원 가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다만 어디까지나 예상이고 추정입니다. 어디까지나 여러분들 뭡니까? 실시간 대응의 영역이에요. 무슨 얘기? 세력이 팔고 나가는 거를 확인을 해야 체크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 실시간 타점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다만 잠정적인 전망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 결론이 뭐가 돼요? 일단 들고 계세요. 바닥 잡혔으니까 지금 자리 전고점 넘어가서 여러분들 다 수익 전환 가능하시니까. 아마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전고점 십사만 원을 넘어가면은 세력의 목표가 십육만 원에 근접하게 되면은요, 언제든지 세력이 팔고 나갈 수 있으니까 단기적으로 우리 팔월달, 구월달까지 세력이 팔고 나가는 이 타점은 조심하자는 거죠. 올라가서 세력이랑 같이 잘 팔고 나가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타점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평상시에는 제 영상 보시면서 이런 주가 상황 정보 챙겨가시고, 중요한 자리 타점은 문자로 직접 실시간으로 받아가시면 됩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에도 바닥부터 고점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이번 시세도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가 보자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팔월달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부로 바닥이 잡혔고 상승으로 다시 이어나가니까 이번에도 여러분들 제 방송 보시는 분들 다 잘 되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짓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